전보다 더 뜨거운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소포모어 징크스라는 어, 단어가 있어요. 이 영화계에서 일 편이 대박을 치고 흥행해서 이 편 또는 속편을 제작해서 개봉했더니 일 편만큼 성공하지 못하는 경우를 말하는 단어입니다. 소포모어 징크스, 이 탄의 저주라고도 하죠. 대부분의 영화는 일 편만한 이 편, 삼 편이 없다는 게 정설이죠. 여러분 알고 있는 맘마미아나 뭐 조스 시리즈, 트랜스포머 등이 대표적입니다. 그런데 극소수지만 전편보다 더 뛰어난 속편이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 터미네이터가 있죠. 어, 일 편보다 이 편의 평이, 평이 훨씬 좋습니다. 흥행 수입도 여섯 배 이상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영화는 일 편만한 이 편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신앙생활에도 적용될 때가 있어요. 전에는 뜨거웠는데 후에는 그만치 못한 경우가 있습니다. 어, 말로는 뭐 소강기다, 권태기다 하지만 이게 오래될 때는 식어버린 마음으로 감격 없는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술 취하지 말라, 그는 방탕한 것이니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고 하셨잖아요. 다시 우리 마음이 성령으로 충만해지고 이 구원받았음을 감격하는 뜨거운 신앙을 회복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아, 이전엔 뜨거웠지, 그때는 아, 뜨거웠지 회상만 하다 마는 인생이 아니라 이전보다 지금이 더, 앞으로가 더 은혜 충만한 우리가 되기를 우리 모두 소망하게 됩니다. 오늘 만나는 아사 왕도 그랬어요. 우리가 지난주에 이 아사 왕의 일 차 종교개혁을 보게 됐죠. 자기도 하나님을 찾고 백성들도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영적인 대각성 운동을 일으켰어요. 어, 그러면 거기서 만족하고 좀 쉴 수도 있었습니다. 안주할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종교개혁 일 편을 뛰어넘는 이 편을 단행합니다. 그 내용이 우리가 읽은 역대하 십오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아사왕은 전보다 더 뜨거운 인생을 살았을까? 오늘 함께 이 십오 장을 보면서 세 가지 메시지로 그 이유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잘 될 때 더 엎드려라입니다. 지난주에 본 그 전쟁 여러분 기억나죠? 에디오피아 백만 대군을 이기고 돌아옵니다. 그런데 돌아온 바로 그때 하나님의 영이 한 선지자에게 임해요. 이거는 아사 왕에게 주시려는 메시지가 있다는 뜻입니다. 어떤 말씀이었나? 일 절 이 절 보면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시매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자, 지금 역사적인 승리를 거둔 때예요. 온 나라가 막 들떠서 잔치 분위기입니다. 대한민국이 월드컵 사 강을 이뤘을 때 한반도 전체가 이랬었죠. 그때 제가 아주대 앞에 살았었는데 밤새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십육 강 갔을 때, 팔 강 갔을 때, 사 강 갔을 때 너무 오버해서 몇 명은 그 아주대 정문 앞 버스 정류장 위에 막 올라가서 지붕 위에 올라가서 막 뛰고 그랬어요. 유다 나라가 지금 이렇게 환희에 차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이때 엄중한 말씀을 주셨을까? 왜 한창 신나고 그 승리에 도취되어 있을 때 이 경고의 말씀을 주신 걸까? 왜냐하면 잘 될 때가 하나님을 떠나기 가장 쉬울 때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일평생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었던 건 쉬운 선교지가 한 군데도 없었기 때문이에요. 다윗도 인생에 굴곡이 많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늘 찾았습니다. 하지만 딱 한 번 하나님을 잊고 떠나는 큰 실수를 하는데 바로 승승장구할 때였어요. 사무엘 하를 보면 자주 나오는 말씀이 있습니다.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더라. 어, 그런데 잘 나가도 너무 잘 나가던 그때에 어느새 하나님보다 자기 스스로를 믿고 의지하게 된지도 모른 채 저녁 해질 무렵 왕궁 옥상을 거닐다가 밧세바라는 여인을 보게 되죠. 그때 마음에 말씀이 안 서 있자 브레이크가 안 걸려요. 이 말씀이 우리 안에서 브레이크를 잡아줘야 되는데 쾌락이 엄습할 때 브레이크 걸어주는 게 이 말씀인데 잘 나가다 보니까 말씀보다 자기 자신이 더 위에 군림한 것입니다. 결국 밧세바를 범하고 그 남편인 충신 우리아를 살인 교사하는 데까지 갑니다. 이거보다 더 큰 문제는 다윗이 그 후에 일 년이 지나도록 하나님을 찾지 않고 회개하여 돌이키지 않은 점이죠. 예수님도 이런 유혹을 겪으셨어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만 명이 넘는 사람을 배불리 먹이셨어요. 그러자 사람들이 예수님을 끌고 가서 억지로 왕이 되게 하려는 거예요. 임금 삼으려는 거예요. 세상 눈으로 보면은 소위 잘 나가는 타이밍이 온 것입니다. 놓치기 싫은 그 기회가 온 것이에요. 그러나 예수님 어떻게 합니까? 요한복음 육 장 십오 절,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제자들도 데려가지 않습니다. 혼자 산에 가세요. 고독의 시간을 가진 것입니다. 인기를 얻고 잘 나갈 때, 일이 잘 되고 일이 너무 잘 풀리는 것 같을 그때에 오히려 조용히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시간을 가지신 것이에요. 이걸 우리에게 몸소 보여주신 것입니다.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며 본을 보이셨어요. 합격과 성공과 그 성취의 때에 오히려 몸을 낮춰 겸손히 주님을 찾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성경이 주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우리도 이 아사왕, 오늘 아사왕의 모습처럼 잘 나갈 때, 잘 될 때를 조심해야 됩니다. 무슨 일 하나 잘 된다고 그거에 너무 도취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때 말씀이라는 브레이크를 다시 붙잡아야 돼요. 이게 우리 인생을 엇나가지 않도록 붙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사왕과 유다 온 백성이 한창 들떠 있었어요. 계란으로 바위치기 같은 전쟁을 했는데 놀랍게도 계란이 이긴 것이에요. 하지만 그 들뜬 분위기를 틈타서 사탄이 조용히 들어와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하지 못하도록 이 경고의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역사상 가장 승승장구하고 잘 나갔던 솔로몬 왕이 인생 말년에 쓴 전도서 마지막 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전도서 십이 장 일, 이 절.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계속 전에 전에 얘기하죠. 그러니까 암흑이 찾아오고 시련이 찾아오고 고난이 찾아오기 그 전입니다. 한창 오늘 이 날씨처럼 햇살 좋고 맑을 때에, 인생에 굉장히 봄이 온 것 같은 그때에 오히려 창조주를 기억하라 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청년의 때는 인생 중에 제일 잘 나가는 때입니다. 여러분 지금이 제일 잘 나가는 때를 살고 있는 것이에요. 이때는 힘도 있고 에너지도 있고 뭐든 할 수 있다는 자신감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스무 살 청년이 돼서 하나님을 떠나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제가 이십 대 시절에 이 대학생 사역하느라 수원 여기저기 대학교를 돌아다녔어요. 아주대, 경희대, 경기대, 수원여대, 성균관대, 한신대. 그러면서 학생들을 만나보면 어떤 이 청년 학생들은 중고등학생 때까지 열심히 교회를 다니다가 대학생 돼서 신앙을 저버리는 청년들을 많이 봤습니다. 특히 지방에서 올라와서 기숙사 생활을 하는 경우에 아무도 터치하지 않으니까 점점 주일 예배도 빠지기 시작하더니 아예 하나님 없이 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성인이 되어서 자유가 주어지고 인생의 주도권을 갖게 되고 대학교나 직장 등 새로운 문화를 접하면서 창조주를 잊어버리게 만드는 유혹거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겉으로는 잘 나가는 때 같지만 영적으로는 방황이 시작되는 때인 것이죠. 그래서 솔로몬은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고 신신당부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기억하며 합격, 성공, 어떤 승리, 평탄의 때에 더 조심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두 번째로 볼 것은 사람들이 떠나도 믿음을 지켜라입니다.
자, 아사왕은 이 선지자 아사랴의 경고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반응할까요? 팔 절 보면 아사가 이 말 곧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가증한 물건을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서 없애고 또 에브라임 산지에서 빼앗은 성읍들에서도 없애고 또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고. 여기서 가증한 물건은 원어 그대로 직역을 해보면 하나님이 매우 싫어하고 몹시 혐오하는 물건이라는 뜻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고 다른 우상을 마음에 둘 때 그걸 굉장히 질투하십니다. 불타오르는 것처럼 질투하세요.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이죠. 넌 나만 바라봐. 이게 하나님의 본심이에요. 인터넷 카페에 걸핏하면 올라오는 글이 외도했다는 글입니다. 자기 아내 또는 남편이 바람을 폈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고 글을 올립니다. 본인의 마음이 찢어진다면서 하소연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찾고 더 시간을 쓰고 더 마음을 쏟는 어떤 게 생기면 하나님은 당장 그것을 가증한 물건이라고 선언하십니다. 다른 이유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자기 핏값으로 사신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나무에 못 박아 모든 저주를 받게 하시면서까지 얻으신 아들, 딸이 바로 우리, 우리이기 때문이에요. 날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떠나버릴 줄 알면서도 끝까지 사랑하시려고 택하신 그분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사랑을 믿는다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바로 팔 절 말씀이에요. 요즘 내 삶 곳곳에 스며들어 있는 가증한 물건을 없애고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는 것. 이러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구 절 보면 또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를 모으고 에브라임과 므낫세 시므온 가운데에서 나와서 저희 중에 머물러 사는 자들을 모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아사에게로 돌아오는 자가 많았음이더라. 쉽게 말해서 지금 북한 주민들이 월남에서 내려온 것이에요. 북이스라엘 주민들이 보니까 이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 은혜가 보여지고 들려지는 것입니다. 그러자 자기도 은혜 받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받고 싶어서 국경을 건너서 남유다로 내려오게 되었어요. 더구나 그런 사람이 많았더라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베이직 교회를 담임하시는 조정민 목사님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과거에 이분이 엠비씨 뉴스데스크 메인 앵커였고 지금은 이제 목사가 되셨어요. 우리 지난 겨울 수련회 그 핸드북에 있던 데일리 무브먼트 영상 중에 이분의 영상도 있었습니다. 한 번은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예수를 믿게 되면서 세상 친구들 다 날 떠났습니다. 그들을 위해 냈던 술값이 어마어마했는데 대부분 날 떠났습니다.
이렇게 세상 친구들은 다 날 떠날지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고 나자 믿음의 동지들이 주변에 점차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예요. 중고등학생 시절 함께 밤새워 놀던 친구들 이제 거의 다 떠났습니다. 연락되는 친구 거의 없어요. 하지만 지금은 예수를 믿고 새로 만나게 된 믿음의 친구 선후배들이 곁에 있습니다. 아사왕 입장에서, 이 아사왕 입장에서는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외국인이에요. 나라가 분열된 후에 서로 나라가 달라졌어요. 하지만 아사왕에게 가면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신앙생활 할 수 있다는 얘기를 듣고 많은 북이스라엘 그 사람들이 국경을 넘어서 아사 왕에게 모여들었습니다. 내가 은혜의 자리를 지키고 있으면 반드시 은혜를 사모하는 동료들을 얻게 됩니다. 다윗이 요나단을 얻고 바울이 디모데와 실라를 얻은 것처럼 비록 세상 친구들은 멀어질지라도 믿음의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나게 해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때로 세상 친구들이 여러분의 신앙을 싫어하여 떠나더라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주님을 위한 아웃사이더가 되는 걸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것 때문에 의기소침할 필요 없습니다. 더 좋은 믿음의 사람들을 만나게 해주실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의할 점이 있어요. 박쥐처럼 이도 저도 아닌 모습이면 오히려 양쪽 사람 다 잃을 수 있습니다. 불신자에게 계속 친절과 사랑을 베풀되 내가 예수 믿는 신자라는 정체성을 확실히 해야 됩니다. 그때 그렇게 할 때 아사왕에게 믿음의 사람들이 모여든 것처럼 여러분 주변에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모여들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마지막 세 번째는 가까운 사람보다 하나님을 택하라입니다. 십육 절을 봅시다. 아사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찍고 빻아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랐으니. 자, 아사왕 종교개혁의 백미는 바로 이 장면입니다. 여기 어머니라고 나오지만 실제로는 할머니였어요. 이 마아가라는 태후가 아사왕에게 어머니와 같은 역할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도 어머니라고 기록했지만 사실은 할머니였습니다. 그런데 자기 할머니가, 이 할머니 마아가가 아세라 목상을 만들어서 가증하게 숭배하자 거침없이 할머니를 그 태후의 자리에서 폐하고 내쫓습니다.
이 태후 마아가는 이 유다 나라 초대 왕인 르호보암의 아내였어요. 나라를 세운 개국 공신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삼국시대 배울 때 개국 왕들 달달 외웠었잖아요. 고구려는 누구요? 고구려. 고구려는 주몽. 백제는 온조왕. 신라는 알에서 태어난? 왜 아무도 몰라. <laughs> 박혁거세잖아요. 박혁거세. 자, 이렇게 우리가 개국 왕들은 달달 외우잖아요. 그만큼 초대 일대 왕은 굉장히 의미가 있고 그만큼 권력과 권세가 있는 이 사람들 위대하게 모셔졌어요. 그러니까 이 그 왕이 그랬던 것처럼 그 아내 되는 태후도 굉장한 위치였죠. 특히 이 마아가는 자기 손주가 왕이 됐는데도 여전히 태후의 자리에 앉아서 상당한 권력을 휘두르고 있었어요. 하지만 아세라 목상을 만들자 아사왕은 그녀를 태후에서 폐위시킵니다. 우리의 신앙을 개혁하고 갱신하는데도 가장 큰 걸림돌은 가까운 사람이에요. 내가 말씀 따라 진지하게 신앙생활 하려 할 때 가장 큰 방해와 유혹은 가까운 사람에게서 옵니다. 우리는 이것을 간파하고 더 은혜 받는 생활을 위해 가까이 있는 사람의 그 유혹과 방해를 이겨낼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강조하셨어요. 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을 보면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여기서 버린다는 것은 가족들 다 내팽개치려는 말은 아닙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이라도 하나님보다는 더 사랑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아사왕은 비록 자기 할머니이자 자기 나라의 태후더라도 이 하나님 신앙을 세우는데 걸림돌이 되자 과감히 하나님을 선택합니다. 그러자 어떤 칭찬을 받습니까? 십칠 절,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아사가 일평생 온전했다는 것은 완벽했다는 말이 아닙니다. 범죄하지 않고 살았다는 말이 아니에요. 끊임없이 하나님을 선택했다는 말입니다. 할머니와 하나님 사이에서도 하나님을 택하고 과거의 그 화려했던 시절의 안주함과 하나님 사이에서도 하나님을 택하고 가까운 친구와 동료들의 속삭임과 하나님 사이에서도 하나님을 택했다는 말이에요. 그러자 전편보다 더 나은 속편 인생 영화를 찍었고 과거보다 더 뜨거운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다음 주에 볼 십육 장에서 아사왕은 달라집니다. 이십 년이 지나 말년에 속편 영화를 한 편 더 찍거든요. 하지만 그때는 신앙을 버리고 하나님을 저버리게 됩니다. 계속 하나님을 선택하던 초심을 잃은 것이죠. 자세한 내용은 다음 시간에 다루겠지만 정말 찍지 말았어야 할 속편이었습니다. 이 아사왕의 모습은 한치의 오차 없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주님을 택하기보다 가까운 사람을 택하며 현재의 불안함을 과거에 좋았던 기억으로 덮는 것을 택하고 내 하나님이란 말보다 내 사람, 내가 아끼는 사람이란 말을 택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 앞에 일평생 온전할 수가 없습니다. 이 십칠 절에 온전했다는 이 말을 몇몇 영어 성경이 퍼펙트로 번역을 합니다. 완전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얼마나 불완전합니까? 우리 스스로는 잘 될 때 더 엎드리지 않아요. 잘 풀릴 때 더 엎드리지 않아요. 우리 스스로는 가까운 사람들이 떠날 때 믿음을 지키지 못합니다. 불안하고 잠을 못 이뤄요. 다시 말해 인간의 마음은 일평생 온전할 수 없는 것입니다. 스스로 하나님 편에 서지 못하는 불완전한 죄인입니다. 그러자 이 하나님과 죄인, 우리 죄인 사이의 중보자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 온전하지 못한 우리를 대신해 그분은 온전한 사람이 되셨어요. 일평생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 편에 서서 살아가십니다. 그러나 또한 불완전한 저와 여러분의 편에 서시는 중보자가 되셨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택하지 않자 그분이 먼저 우리를 택하시고 은혜를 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세상에게 선택받으려고 무던히 애쓰지 마십시오. 세상은 우리를 선택하지 않습니다. 또한 하나님에게 택함 받기 위해 애쓰지도 마세요. 우린 이미 십자가에 흘린 피로 깨끗함 받고 택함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그저 내가 택함 받은 것을 믿고 즐거워하십시오. 그때 우리의 마음의 불안과 염려가 잠잠해집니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편에 서게 됩니다. 우리가 불안한 이유가 무엇이죠? 택함 받지 못할까 하는 염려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 그 회사에게, 그 학교에게, 그 공동체에게 택함 받기 위해 그렇게 애쓰면서 고생하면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세상이 보여주는 선택은 유한해요. 뒤바뀌어요. 선택했다가 도로 뒤엎기도 합니다. 불완전해서 계속 우리를 걱정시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우리를 택하심은 뒤로 가기 버튼이 없어요.
법정에서 쓰는 일사부재리라는 용어처럼 일택부재리입니다. 하나님이 한 번 우리를 택하신 후에 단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으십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선택하고 후회하고 또 후회할 선택 알면서 다시 하잖아요. 끊임없이 하나님을 실망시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의 피를 통해 우리를 이미 깨끗이 용서하셨기 때문에 후회하지 않으십니다. 이미 우리를 선택하셨고 지금도 계속 그 선택이 유지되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점점 우리를 온전하게 빚어가시고 우리가 범죄와 불완전함에서 돌이키도록 은혜를 베푸십니다. 이걸 의심 없이 믿으시기 바라요. 그럼 우리도 점차 하나님을 택하는 온전한 사람으로 빚어져 갈 것입니다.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를 나눴습니다. 첫째는 잘 될 때 더 엎드려라. 둘째는 사람들이 떠나도 믿음을 지켜라. 셋째는 가까운 사람보다 하나님을 택하라. 이 세 가지로 두 번의 종교개혁을 단행한 아사왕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과 신앙도 날마다 개혁되기를 축복합니다. 날 먼저 택하신 예수님을 나도 날마다 택하며 일평생 점점 더 온전한 사람으로 성숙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사왕의 두 번째 종교개혁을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여서 날마다 하나님을 택하지 않지만 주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그 귀한 피로 우리를 깨끗이 하사 날마다 우리를 먼저 택하여 주시고 그 택하심에 후회하지 않으시고 그것을 돌이키지 않으시고 취소하지 않으시는 그 놀라운 십자가 은혜를 오늘 깨닫게 됩니다. 주님, 그래서 우리도 이제는 이 주님을 바라보며 연약한 우리의 믿음을 주님 앞에 솔직히 고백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의지하여 날마다 하나님을 선택하고 가까운 사람보다 하나님을 더욱 택하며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청년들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